팔월 십육일 화요일, 네, 저녁 일곱 시고요. 음, 삼 주? 한 달 정도 만에 오토바이 단속을 나가는데, 음, 그동안, 음, 원래 계속해서 나가야 되는데 법령 해석 문제로 해서, 어, 국토교통부, 그러니까 우리 상급기관의 질의도 필요했고, 그 기관 간에 조금 좀 조정해야 되는 일이 있어가지고, 예, 거기에 이제 해결이 돼서, 예, 무등록 이륜차 주차된 거 요거 다시 단속하러 나가게 됐습니다. 예, 부발역에 왔고요. 음, 예, 여기 자전거 보관소에는 오토바이 한 대, 뒤쪽에 오토바이들이 많은데, 어, 오늘은 아무것도 없네요. 어. 예, 부발역에 지금 오토바이들이 쭉 있는데 여기 전부 다, 전부 다 오토바이 번호판이 있는 거라 오늘 부발역은 따로 할 게 없습니다. 예. 오랜만에 와서 있을 줄 알았는데.
이상하네. 그 저기 번호판 없는 거
음. 네.
그거 어떻게 지금 이동 흔적이 있는데 그건
저희가 그때 보냈던 거, 그거는 어차피 요 근처에 계속 돌아다닐 거니까 그거는 어차피, 예, 그때 빠꾸당한 거 다시 수사관에 보내고, 즉 저희 이천시에서 이렇게 지-, 주요 지역에다가 생수 이제 아침마다 얼려가지고 이제 갖다 놓고 있거든요.
응. 그렇지, 그렇, 그렇지 뭐.
그래서 이거 더울 때 하나씩 가져가라고 이렇게 했는데 여기 부발역에도 이렇게 하나 해놨네요. 음. 이천시에서 요즘 진행하고 있는 것들 많아서 우리 이천 자동차, 자동차 극장에서 매주 토요일 밤 여덟 시, 예, 무비온이라고 해서 영화를 상영해주고요. 보자. 크로키키 브라더스. 이게 뭐야? 사월 삼십일? 옛날 거네. 음. 음, 옛날에 붙여놨던 게 아직도 좀 많네요. 음. 여튼 부발역은 팔월 십육일 화요일, 예, 오토바이 아무것도 없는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어, 현대엘리베이터 앞에 있는 오토바이 아직도 동일한 거 봐서는 요거로는 이제 무단방치로, 예, 넘기겠습니다.
어, 여기는 하이닉스 담원 한식뷔페라는 곳 맞은편인데, 네, 무등록 이륜차 한 대, 두 대, 세 대, 이렇게 세 대가 있네요. 그냥 다 빛도 바래가지고, 예, 요 차는 아예 거미줄도 다 쳐져 있어가지고, 예, 두 달 기간 확인해서 요거는 무단방치로 넘겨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전에 붙여놨던 현수막도, 예, 제 위치에 잘 있습니다. 예, 여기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단지 내 택시 승강장이고요. 여기가 아마 가장 많이 오토바이를 두는 곳이거든요. 저녁 시간이라 오토바이가 많이 빠져서, 예. 어, 이게 지금 이 저희가 단속을 한 효과인지는 모르겠는데, 무등록 이륜차가 원래 여기 되게 많았는데 저희가 가는 단속 구역마다 지금 무등록 이륜차, 주차된 무등록 이륜차가 지금 하나도 안 보이고 있어요. 예. 그런데 바로 또 하나가 보이네요. 예. 두 개가 보이네요. 예, 첫 번째 차량입니다. 예, 해당 검정색 오토바이고, 예, 번호판 없는 거 확인했습니다. 예, 사용신고 안내문 붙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배달 오토바이 같은데 배달통이 옆에 있네요. 그런데 예, 번호판이 없습니다. 똑같이 붙여놓겠습니다. 예, 번호판 없는 오토바이 붙여놨고요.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오토바이 정류장이 있어요. 이 정류장에 있는 오토바이는 전부 다 역시 번호판이 있고요. 이 지금 여기까지 단속했으면 한 여섯 대, 여덟 대 정도는 나와야 되는데 지금 두 대밖에 안 나온 거는 굉장히, 예, 고무적이네요. 예. 뭔가 정책 계획을 해서, 어, 단속을 그동안 했던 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예, 뿌듯합니다. 어. 아, 천천히, 천천히 하세요. 어. 예, 하이닉, 에스케이 하이닉스 가좌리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제일 많이 들어오는 민원 장소입니다. 어, 여기 앞에 뭐 이렇게 있던 것 같은데.
이거 오토바이 한 대 있는데
예.
얘도 무단방치로 그냥 해, 해버려야 될 것 같아.
음, 이 정도만 해도. 근데, 근데 또 모르니까 한 두 달 동안은 그래도 계속 금방 나갔다 올게요. 약 두 달간 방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하이닉스 이제 가자리 부근이고요. 예, 무등록 이륜차 마지막 단속 구역입니다. 음, 원래 이 지역에 한 두세 개 항상 무등록이 있었는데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아, 가자리까지 무등록 이륜차 없는 것으로 확인했고요. 예, 이제 시내로 가서 출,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출장, 오늘 출장 마무리하겠습니다. 저기 앞에 이제 문화의 거리라고.
음, 중앙로 무- 문화의 거리.
그렇죠.
음, 중앙로 문화의 거리.
음. 저기 이제 반짝반짝한 게 가로등 요번에 새로 심은 건데, 설치한 건데 이쁘더라고요. 음, 다 완공되면 음, 아마 핫해질 것 같습니다. 저쪽이었나요? 아, 있네.
지금도 있어.
어, 시내에 있는데도 이게 계속 저기 방치가 되어 있네요. 예. 저 차량은 두 달이 안 됐지만 어, 요번에 수사를 하면서 무단방치로 한번 이첩을 해보겠습니다. 전 추우시죠?
아니, 아니, 아니.
괜찮으세요? 어.
딱 좋아.
어.
덥지? <laughs>
<laughs> 저는 조금 예, 요 정도가 딱 좋아요.
덥지? 딱 좋아, 이 자리.
예.
어.
이 단으로 하면 팔이 좀 시리고.
추워, 추워, 추워. 어, 한,
<laughs> 예. 요, 요 오토바이입니다. 예. 네, 됐습니다. 지나가시면 돼요. 음, 여기 시내는 살짝만 멈춰도 하도 빡빡거려가지고.
아유, 아, 지겨워, 여기.
<laughs> 그러니까요.
아,
예. 단속하기도 애매하고, 예, 어디 세울 데도 없어가지고.
차 세울 때도 없어. 시내 걸어 다녀야 돼.
음. 이 저희가 그래도 꽤 장기간 계획을 해서 그동안 단속을 했는데 현수막도 하고 단, 단속도 하고 스티커도 붙이고 경찰서에 수사 의뢰도 하고 뭐 이천시의 다양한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